씨발 뭐야.
이거 올비.
B둘.
아래 하나?
Rotate rotate 돌려야 돼.
그냥 밀고 가는 게 나을지도.
롱 둘, mid long 둘.
밀어 밀어. 내가 몸 댈게. 밀어.
하나 붙었어요, long.
밀어 밀어 밀어요 밀어요. 오세요 오세요.
CT 왔다.
아, 뭐야. 뒤에 왔다.
CT.
야, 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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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스.
밀어 밀어야 돼.
개피? 컨트 개피.
하지마!
개피 개피 nice.
Nice.
어디야?
CT last.
CT CT last.
CT last.
Plant, plant, plant 중.
설지.
확인 확인.
어디야?
CT CT CT.
오케이.
에라 모르겠다. 여기 있겠지?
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요. 매튼 이러면 안 돼.
아.
이러면 안 돼. 봐봐.
천천히. 컨스 안으로 들어갔을 거임.
반지하 있다 반지하. 반지하 있자 반지하. 아이고.
반지하가 어디지?
아니 아니, 여기 설이니까 어차피 여기 천천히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Aim 두세요.
Defuse 하게. Defuse 소리 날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돼.
대대. 가만히 있으면 돼. 예.
다 체크한다.
예, checking하러 올 거임 조심. 한번 모습 보여주고. 오케이. 아.
어!
도망가야 돼.
어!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아,
안 됐어 안.
킷 없으면 이김.
sorry, sorry, sorry.
킷 있네? 어, 있네.
응, 응, 안 돼.
아, 나 머리 쐈는데 안 맞았네? Sorry, sorry.
까비 까비. 매트님.
네?
프사처럼 되고 싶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네, 가자.
아, 컨셉이 충실했는데 아쉽네.
<laughs> Nice.
저 가는 중 좀만 기다려.
3번. 3번 쪽 조심.
연막 하나 더 있었는데.
다큰가? 없네? 컨스? 아, 반지하네.
여기 있어?
반지하. 돌았네, 컨스로.
아쉽네.
백사, 백사, 다운. Nice. 하면 어딘지 몰라. 천천히.
아, 바나나.
바나나인가?
바나나 사운드. 왼쪽에 붙어있다. 왼쪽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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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Yo, shit.
아우, 섹시!
호포, 호포. Nice.
아우, 섹시! 빵댕이!
<laughs> 램프 둘 다운임, 지금.
아, 뚫렸어요.
온다, 온다. 아치 온다. 아치 뚫렸다, 온다.
숏 하나.
Nice.
Nice.
Last short, short.
슛. 슛.
컷!
Nice!
Nice!
매트님,
아니, 매트님 폼 뭐야?
죽여버려!
매트님 폼 미쳤어.
맛있다!
나 B 한 번만.
한번 찔러볼게요.
예.
Nice.
Nice! Nice!
왜 안 죽냐?
같이 보, 같이 보.
램프 하나, 램프 하나. 배그림? 조심. 딱 붙어서 쏜다.
Nice.
Last mid.
Last mid.
대그림. Nice.
Nice.
여기 내가 wall shot 자리 되게 기가 막히게 알고.
나이스.
Nice. 네, A로 부를게. 일단 A로 부를게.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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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 아치 아치.
아치 둘, 아치 둘.
투 아치.
셋이었던 것 같아. 아, 둘이야, 둘.
확인 확인.
Calm down. Nice.
Nice.
지지 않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AK.
얘네 러시 뜨지 모르니까 내 쇼볼 먼저 하나 깜. 그냥 폭 대신
오케이 오케이. 내가 폭 내가 폭 써줄게 형.
쇼볼 깜. 길게 길게 까.
들어온다.
이코러시.
나 길게 깐다 불. 형 샀다. 사중 다운.
Nice nice
오케이. 예, 티스폰.
나이스.
Nice.
nice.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Nice.
나이스.
어 뭐야, 체리 방송 껐어?
예.
아니 안 껐는데? 방송료 개인가?
방송용.
아 방송료.
<laughs>
<laughs> 그치, 비싼 거 써야지. 안 될.
지금 체리님 딥하는 중.
삥 하나 더. 삥 하나 더.
내밀지 마, 내밀지 마.
네.
저 라이브러리에서 안전하게 볼게요.
오퍼임 오퍼임. 에 오퍼임.
네, 오케이 오케이.
램프 오퍼. 중간 오퍼인지 램프 오퍼인지 모르.
중간 오퍼.
Nice.
Nice. 이러면 몰라, 이러면 몰라.
하나 더 온 것 같은데.
Nice!
Nice. 안 되지.
나이스.
좋잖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유잉크님, 낭만님!
그치. 아니 우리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매트 봐봐. <laughs> 이게 뭐야.
매트님 한번 봐봐요.
네?
유잉크님, 매트 한번 봐봐요, 매트님. 에이, 그거 해주세요, 다시.
뭐가요?
너무 좋아.
<laughs>
<laughs>
세미.
앱스 있다, 앱스 있다.
에이, second mid 조심.
어, 뭐야, 보인다고?
A감.
근데 존나 많아.
Nice.
가자, 가자.
아, 씨, 개피야.
아, 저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같은 자리 하나 더. 사이트로 더.
설대 들어갔어.
폭탄 어딨지?
이러면 앱스로 가, 앱스로 가, 앱스. 이러면 B로 갈 수도 있어.
안 돌릴 것 같아. 나를 믿어.
아치 째고 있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B 돌리기 쉽.
그냥 발코니 가 있다가.
이건데?
B 같네.
<laughs>
Wow. 날 믿어 누구야? <laughs> 제일 먼저 뒤지고 날 믿어 누구야?
그거 세리 설정.
<laughs>
세리
어어.
어어. 아우. 잠깐 잡아.
아,
아우. 씨. 어어.
뒤 사운드 있어?
앱스 안에 있었어요.
망했다.
매트님 대기.
네.
Nice. 하나 더. Nice!
Nice.
이겨버리지!
이거지.
아, 너무 잘해. 진짜 미쳤어.
아,
아.
못 봤네, 이거.
하나 개피?
아, 씨.
아, 까비.
아.
아, 죄송.
그러니까 체크할걸.
아.
미드. 미드 하나
나이스. 나이스. 쟤 계속 B 혼자 오르네.
혼자, 형, 나 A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빰.
이거 빰 미드?
빰 미드.
빰 미드.
모션은 B 가는 모션이었어 방금.
확인.
들린다. 바나나.
뭐 이상하다.
미드다. 라스트 미드다.
앱스 타는 곳에 있어. 아, 계단 계단.
바나나 보는 중. 나와서 보는 바나나.
같이 안 봐도 돼.
나이스.
장전 페이크.
A가 미드밤, 미드밤이다.
형.
미드밤이다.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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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쇼 뛰었다, 쇼 뛰었다.
쳐줘도 돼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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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피치크.
쇼 찌르세요. 제가 야채 볼게.
나이스. 빰, 빰, 빰 설대, 빰 설대.
아. 빵, 앱스 설치죠, 앱설, 앱설.
아, 못 탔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슈발.
이야, 미쳤다.
<laughs> 아.
기습 숭배.
<laughs> 소방차 불러와.
쭈구이 형 방금 쭈구이 같았어. <laughs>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벌써 이거 음식 깨지는 게,
우리 막.
<laughs> 형, 하나 먹자, 먹자.
자, 백 하나.
크게.
저 보일러 몰라요.
이거 연막 까버리면, 까비.
아, 씨, 들어갔다.
핏 다운, 핏 드롭. 핏 둘, 핏 둘.
어,
천천히. 아이고.
아, 까비.
아이고. 와, 씨, 연막샷에 다 죽었네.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할 수 있습니다.
허.
기라 따야 돼.
피 다 빠지고.
와, 비, 아이템 존나 많이 뺐다. 다들, 오.
오. 트레이드 했음, 트레이드.
나이스.
의지를 잇는다.
이런 비 하나인데?
아씨.
숏 하나.
이거 스팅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아체에서 왔고.
길 안쪽에 체크해야 돼.
나이스.
아체 하나, 아체 하나 더, 아체 하나 더.
아치, 아치. 매트는 천천히. 설 사운드, 페이크 사운드.
그냥 박아도 될 듯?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도 돼.
아체 다운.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아, 뜨겁잖아.
어림없지, 어림없지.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림없지.
<laughs>
와.
주님의 사랑 뭐야?
여기 그루브 치는 거 봐.
<laughs>
그루브 치는 거 봐. 개쩐데? 아, 이거 연막 가면 죽는다.
P 사운드. B로 돌아요, B로 와.
B?
B 뚫을 거임, 예, B.
뭐야, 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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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다운.
나이스. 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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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스.
나이스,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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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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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나이스.
부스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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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팅.
뭐야?
부스팅, 부스팅, 부스팅이었어.
무슨
이거 반지 한 명, 반지 한
아, 부스팅 아니야.
바나나?
명, 반지 한 명
아, 바나나 아니고 CT.
반지, 반지.
가 있자.
둘 다 CT인 것 같아요.
내가 있을게. 오케이, 확인. 매트는 컨트만, 컨스만 봐, 컨스만.
CT.
천천히, 천천히. 컨스만 보면 돼.
아, 씨.
오케이, 오케이.
빠질락했다. 컨스.
컨스 보는 중 안 봐도 돼.
삥.
컨스 나왔다. 사이트. 나이스. 라스트. 오!
나이스!
와, 명경기였다.
아, 집중력 좋았다.
진짜.
집중력 좋았고.
진짜 재밌다.
아델리오스 뭔데?
오, 6 MVP.
야.
아니, 탄환기 들고 핵 쓰는 거 맞냐?
오.
<laughs> 방금 좀 핵 같았나?
<laughs> 야, 우리 팀 구멍이.
<laughs>